누가 감히 예상했을까요? 북미 축구의 역동적인 무대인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월드 클래스라는 타이틀이 단지 화려한 꼬리표가 아닌 현실을 뒤바꾸는 동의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입니다. 단 3개월, 유럽 축구의 최정점에서 뛰던 한 선수가 늦여름 LA의 햇살 아래 등장했을 때 그가 가져올 파급력에 대한 기대는 분명 높았지만 리그 전체를 순식간에 자신의 영역으로 편입시킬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손흥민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 선수의 이적이 한 클럽의 미래를 넘어 리그의 정체성을 재정의하는 충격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손흥민은 어떻게 그 짧은 기간 동안 MLS의 서부 콘퍼런스 전체를 통제하는 단독 top tier로 자리매김했을까요? 그리고 우승 좌절이라는 쓰디쓴 결과표에도 불구하고 LAFC와 MLS 사무국이 내년 시즌을 더 강력한 희망으로 선언하는 역설적인 상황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이 모든 현상 이면에는 단순한 골 기록을 초월한 손흥민이라는 이름의 전략적 가치와 심리적 지배력이 숨어 있습니다. 그의 발자취를 따라 MLS가 마주한 손흥민 충격파의 5가지 결정적인 이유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봅니다. MLS 역사를 통틀어 유럽의 빅리그에서 건너온 스타 플레이어들은 언제나 일정 기간의 적응기를 필요로 했습니다. 새로운 환경, 대륙을 횡단하는 장거리 이동, 그리고 유럽과는 확연히 다른 리그 운영 방식과 전술적 특성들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베컴, 티에리 앙리 등 수많은 전설이 예외 없이 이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 적응의 법칙을 문자 그대로 파괴했습니다. 시즌 막바지, 팀에 합류한 단 3개월 만에 MLS 사무국으로부터 LAFC의 전력 수준은 서부지구 top tier였다 는 공식적인 평가를 이끌어냈고, 이 평가의 중심에는 오직 손흥민의 존재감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뛰어난 선수의 영입을 넘어 MLS가 경험해보지 못한 즉발적 지배력을 의미합니다. 손흥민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은 곧바로 수치로 나타났습니다. 그가 그라운드에 서는 것만으로 상대 수비진은 평소보다 한 명 더 많은 수비수를 배치해야 했으며, 이는 LAFC의 다른 공격 루트에 전례 없는 공간을 창출했습니다. 특히 밴쿠버와의 플레이오프 준결승에서 팀이 2-0으로 끌려가던 절망적인 순간, 손흥민이 홀로 분위기를 뒤집어 만회골을 터뜨린 과정은 그의 개인기가 전술적 열세까지 상쇄시키는 수준임을 증명했습니다. 문전 혼전 속에서 세 차례 연속된 슈팅 시도는 집요함과 기술, 그리고 승리에 대한 맹목적인 의지의 결합이었으며, 이는 리그의 판도를 뒤흔들기에 충분한 수준이었습니다. 손흥민이 MLS에 가져온 가장 충격적인 변화는 월드 클래스는 적응하지 않는다, 다만 지배할 뿐이다 라는 새로운 공식을 세웠다는 점이며, 이는 리그 전체의 선수 영입 전략과 기대치를 영구적으로 상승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MLS의 템포와 피지컬을 월등히 앞서는 수준이었고, 이 압도적인 차이가 그를 단숨에 미국 무대 단독 top tier로 격상시킨 핵심 이유입니다.
스포츠에서 듀오의 탄생은 흔하지만 그들이 리그의 공격 통계를 재정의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로 구성된 흥부 듀오는 단순한 득점 조합이 아니라 MLS 전술 분석가들의 밤잠을 설치게 만든 킬러와 미끼의 완벽한 이중주였습니다. MLS 사무국이 직접 이번 시즌 LAFC의 가장 큰 소득이라며 극찬했듯이 이들의 호흡은 단기간에 이뤄낸 성과라고는 믿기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통계적으로 이들이 짧은 기간 동안 합작한 19골은 리그의 어떤 공격 파트너십도 근접하지 못한 폭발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MLS 역사상 최초로 3경기 연속 해트트릭 합작이라는 기록은 단순히 운이나 일시적인 호조로 치부될 수 없는 전술적 이해와 개인 능력의 극대화가 만들어낸 기념비적인 성과입니다. 부앙가는 본래 뛰어난 킬러였지만 손흥민이 합류하면서 그의 역할은 입체적으로 변모했습니다. 손흥민은 수비벽을 깨는 날카로운 침투와 마무리는 물론 상대 수비의 핵심 자원을 자신에게 끌어들이는 고급 미끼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상대 수비는 본능적으로 두세 명의 선수를 붙였고 이로 인해 부앙가에게는 득점왕 경쟁에 뛰어들 수 있는 황금 같은 공간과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러한 시너지 효과는 두 선수의 개인 성적을 동시에 폭발시켰을 뿐만 아니라 LAFC의 공격을 예측 불가능하고 치명적인 무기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클럽의 팀워크 측면에서 볼 때 흥부 듀오는 전술판 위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파괴적인 움직임을 창조했으며 이는 LAFC가 감독 교체라는 거대한 불안 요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음 시즌 전력이 상위권으로 분류되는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되었습니다. 단 3개월 만에 완성된 이 파트너십은 MLS의 다른 모든 팀들에게 월드 클래스 영입은 팀의 득점력을 선형적으로 향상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시킨다는 뼈아픈 교훈을 남겼습니다. LAFC의 2025 시즌은 결국 우승 트로피 없이 마무리되었고 이는 곧 사령탑의 변화라는 냉혹한 현실로 이어졌습니다. MLS 사무국이 지적했듯이 스티븐 체룬돌로 감독의 후임자를 찾는 수장 공백은 어떤 팀에게든 단기간에 해결하기 어려운 가장 큰 약점입니다. 일반적으로 감독이 교체되는 시즌은 팀의 전술적 혼란과 선수단 재편 과정으로 인해 전력 약화가 불가피하다는 것이 스포츠계의 정설입니다. 하지만 LAFC의 상황은 이 정설을 완전히 뒤집는 역설로 가득 차 있습니다. MLS는 LAFC의 전력을 여전히 서부지구 top tier로 분류했으며 이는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이 모든 전략적 리스크를 흡수하고도 남을 만큼 거대한 미래 가치임을 증명합니다.
LAFC와 MLS의 핵심 전략적 결정은 손흥민이 있다면 그 어떤 단점도 일시적이다라는 대담한 믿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감독의 전술적 색깔이 아직 불투명한 상황에서 팀의 핵심 동력을 특정 선수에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지만 손흥민의 경우 이야기가 다릅니다. 그는 전술에 구애받지 않고 개인 능력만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수이며, 이는 새로운 사령탑에게 가장 강력하고 안정적인 기반 전력을 제공합니다. 마크 도스 산토스 수석코치 등 후임 감독이 누가 되더라도 그들의 첫 번째 전략은 명확합니다. 손흥민과 부앙가 조합을 극대화하라. 이처럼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 한 명이 아니라 클럽의 전술적 안정성과 시장 가치, 그리고 미래를 담보하는 전략적 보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MLS 첫 시즌의 데미는 드라마틱한 절정 후에 찾아온 비극적 결말과 같았습니다. 밴쿠버와의 플레이오프 준결승은 LAFC에게 전반전 2실점이라는 치명적인 상처를 안겼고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웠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순간 손흥민의 진정한 슈퍼스타 면모가 빛을 발하며 경기장의 분위기를 역전시켰습니다. 후반 13분 3연속 슈팅 끝에 터진 만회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패배를 거부하는 의지의 선언이자 침묵했던 LAFC 공격진에게 주입된 생명수였습니다. 그리고 정규시간 종료 직전 상대 진영에서 얻어낸 프리킥 상황은 손흥민의 영웅 서사를 완성하는 클라이맥스였습니다. 며칠 전 볼리비아와의 A매치에서 이미 성공시켰던 그 위치, 그 각도에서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은 수비벽을 허물고 골망을 갈랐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팀을 파멸에서 구원한 이 극적인 동점골은 손흥민이 왜 클러치 상황에서 가장 빛나는 선수인지 전 세계에 재확인시켜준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이 MLS에 가져온 충격파는 단순한 경기력 분석을 넘어 리그의 글로벌 위상 자체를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활약이 절정에 달했을 때 유럽의 주요 언론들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의 단기 임대설을 끊임없이 제기하며 그의 복귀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이는 MLS를 여전히 유럽 빅리그로 돌아가기 전 몸을 푸는 임시정거장으로 여기는 구태의연한 시각을 반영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귀국 직후 이러한 루머들을 단호하게 실이 아니다. 팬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다. 며 직접 일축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이적설 부인을 넘어 손흥민이 LAFC와 MLS에서 자신의 커리어 장기적인 비전을 계획하고 있음을 선언한 것과 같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확고한 태도는 유럽 축구계의 관측통들에게 MLS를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리그로 인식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럽의 권위 있는 축구 매체들은 손흥민의 단기 임대설 일축 소식에 대해 MLS가 마침내 진정한 월드 클래스 선수를 장기적으로 붙잡는 데 성공했다. 베컴의 시대 이후 가장 강력한 MLS의 위상 강화 선언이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MLS 내 분석가들은 손흥민의 잔류 결정은 다음 북중미 월드컵을 바라보는 LAFC의 구단 비전과 맞닿아 있으며, 이는 MLS가 은퇴 리그가 아닌 전성기 리그로 거듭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장시간 휴식 계획 역시 단순히 지친 몸을 회복하는 것을 넘어 내년 북중미 월드컵까지 바라보는 철저한 커리어 관리의 일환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MLS 첫 시즌을 통해 개인의 능력으로 클럽의 전략적 가치를 극대화하고 리그의 글로벌 인식을 영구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다음 시즌은 단순한 기대를 넘어 MLS 역사상 가장 중요한 챕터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LAFC의 선수를 넘어 MLS 전체를 대변하는 상징이자 새로운 시대를 여는 지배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단 3개월 만에 MLS에 가져온 파급력은 정말 엄청나죠? 우승은 놓쳤지만 오히려 내년 시즌에 대한 기대가 폭발하는 이 역설적인 상황이 바로 월드 클래스 선수의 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깊은 분석과 통찰력 있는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기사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심층적인 스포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